사무엘상 20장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시더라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고 그를 불러 땅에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시면서 다 쓰러뜨리실 때에도 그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버리지 말라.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자신에게 되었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당한 사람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빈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다윗에 가서 그의 바위 옆에 있으니
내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만일 너의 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면 내가 자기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뒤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그 인생의 시요 화살의 셋을 보내라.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아멘. 다윗과 요나단은 18장 3절로 4절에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활과 활과 띠를 그리하였더라 라는 말씀처럼 앞서 한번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으로 이 두 사람은 정치적으로 같은 노선을 걷겠다고 약속한 셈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요나단과 다윗은 다시 한번 언약을 맺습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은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상 이 언약에서 요나단은 사울의 살해 위협 가운데 있는 다윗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조건으로 자신과 후손의 안전을 요구합니다. 이 요구의 이면에는 그가 다윗을 이미 자기 왕으로 인정했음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왕조가 바뀌면 이전 왕조의 왕실 인척들을 제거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배경에서 보면 다윗에게 제안한 요나단의 언약 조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다윗 편에서 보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조건입니다. 유다지파라는 제한된 배경을 가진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민심을 얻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이전 왕조의 인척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모습은 충분히 이득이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두 사람은 물론 그런 정치적 계산을 드러내놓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불의한 일을 사전에 차단하는 언약은 이 시점에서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나단도 왕권에 욕심이 나서 다윗을 구하지 않을 수 있고 다윗도 나중에 사울의 인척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언약은 누구에게나 마음속 깊은 곳에 깔려있는 욕망과 욕심의 본성을 돌아보고 다스리도록 하기에 충분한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요나단은 생명을 위협받는 가운데 자신을 찾아온 다윗을 진심으로 위로하고 구체적인 도움을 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서 다윗과 진실한 언약을 맺음으로써 다윗이 희망의 불씨를 댕기게 만듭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2절로 16절 말씀처럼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인자를 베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 11절 말씀처럼 두 사람은 들로 갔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배경은 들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데리고 들로 나온 것은 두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하나는 들에는 사울의 정보망이 덜 촘촘하여 밀담을 나누기에 적합했기 때문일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요나단이 다윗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 들과 관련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요나단은 먼저 자기가 할 말의 확실성을 담보하기 위해 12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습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은 불안에 떨고 있는 다윗을 안심시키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곧 아버지 사울이 다윗에 대해 품은 의중을 살핀 후 알려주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13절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기를 아버지가 다윗을 해하려 하는데도 알려주지 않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호와를 증인으로 삼은 요나단의 발언은 언약을 맺을 때 하는 말로 실제로 요나단의 말에 이어 16절 말씀처럼 두 사람은 다시 한번 언약을 맺습니다. 여기까지가 언약의 한쪽 당사자인 요나단의 의무라고 한다면 이어지는 14절로 15절은 다른 당사자인 다윗의 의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평생토록 여호와의 인자하심 곧 그분 앞에서 서로를 향한 도리를 베풀어 자신의 생명을 보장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자신과 자신의 집안에 인자를 베풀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사실 이 요구는 벌써 요나단이 다윗을 다음 왕으로 인정한 발언이며 자신을 정적으로 삼지 말라는 언약 조건을 내세운 셈입니다. 또 그 인자함을 요나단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집안에 영원토록 베풀어 달라고 부탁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장차 왕위에 올라 정적을 제거할 때 자기 후손을 제거 대상에 넣지 말라는 언약 조건입니다. 이것은 장차 펼쳐질 이야기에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예견하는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훗날 다윗은 자신을 해하려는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려주었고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후에도 그 집안에 진심 어린 호의와 인자를 베풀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분과의 영원한 언약 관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언약을 통해 서로에게 인자를 베풀었듯이 우리는 예수님과 언약을 맺음으로 영원한 인자하심을 얻게 된 것이지요. 구원받음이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보다 구원받아야 할 어떤 선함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인자를 베풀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다른 사람에게 인자를 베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17절로 22절 말씀처럼 고난을 훈련받고 보호받는 기회로 여기며 믿음으로 이겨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17절에서 요나단이 다시 한번 맹세했다라고 전하면서 그 맹세의 바탕에 다윗을 향한 그의 사랑이 있었음을 18장 1절에 이어 또다시 언급을 합니다.
요나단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것 같이 다윗을 사랑했다는 표현은 둘 사이가 떨어질 수 없는 동맹관계임을 강조하는 구실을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18절 말씀처럼 사울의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합니다. 요나단은 매달 초하루에 있는 식사 모임에서 사울이 다윗의 행방에 대해 물을 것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19절 말씀처럼 사흘 동안 들에서 보낸 후 저녁 무렵 에셀 바위 옆에 가서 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20절 말씀처럼 다윗과 자신만 알 수 있는 암호를 정합니다. 요나단은 화살 셋을 에셀 바위 곁에 쏠 것입니다. 요나단이 화살 셋을 쏜 후에 21절 말씀처럼 시종에게 화살이 이쪽에 있다라고 소리치면 다윗이 돌아와도 안전하다는 신호이고, 22절 말씀처럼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라고 소리치면 다윗이 위험하다는 신호이니 돌아와서는 안 되며 떠나가야 한다라고 암호를 정합니다. 그러니까 과녁을 향해서 화살이 비껴나가면 너 안전한 거야 라는 그런 뜻이고, 바로 앞으로 나가면 화살이 이제 너를 향해 겨냥하고 있어. 그러니까 사울이 너를 죽일 거야. 도망가야 돼 라는 그런 의미라는 거죠. 요나단이 쏜 화살의 거리가 마치 두 사람 사이의 거리, 다윗과 사울의 거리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 신호로 다윗의 운명의 방향이 표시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화살의 거리가 다윗과 하나님의 거리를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그 화살이 얼마나 멀리 떨어지는지 다윗의 앞길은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자신이 더 훈련받고 더 보호받을 기회라고 생각하며 그 과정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23절 말씀처럼 모든 약속을 정직과 성실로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언약을 맺고 헤어지면서 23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둘 사이에 영원한 증인이 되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증인이 되셨으니 그 맹세는 결코 깰 수도 깨질 수도 없는 언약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크고 작은 약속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수많은 약속이 깨지고 무시되며 나중에는 효력을 잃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오가는 약속은 물론 신랑과 신부가 맺은 혼인서약까지도 맥없이 깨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입술로 선포한 약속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증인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성도와 성도의 교제 안에서도 하나님이 그 관계 안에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쉽게 어그러지고 무너지는 현실에서 하나님과의 약속, 사람 사이의 약속을 정직과 성실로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영원하지 못합니다. 사람 사이의 약속과 신의도 의지만으로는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는 세상에서 흔히 맺는 관계와는 다릅니다. 영원 불변의 하나님이 증인이 되시는 언약은 그 자체로 영원한 가치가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받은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누구에게나 인자를 베풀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과의 약속, 사람 사이 약속을 정직과 성실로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자신이 더 훈련받고 더 보호받을 기회라고 생각하며 그 과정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그 많은 관계 속에서 때로 내가 먼저 관계를 깨버릴 수도 있고 약속을 어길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이 약속을 어길 수도 있고 또 서로가 약속했지만 서로가 다 약속을 깨버릴 수도 있는 이런 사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깨진 관계 속에서 좌절하고 낭망하고 미워하고 또한 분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망가지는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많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한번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가 머물므로 우리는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깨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한 약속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약속을 신실하고 정직하게 지켜나가야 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깨진 관계 속에서도 분노하고 좌절하고 그래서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결코 우리를 놓지 않은 것처럼 우리 또한 그들에게 인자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우리가 무궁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받은 것처럼 세상 속에서도 그렇게 인자를 베푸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코 나를 놓지 않으시기에 이런 어려움이 오히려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뿐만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이루는 복된 한날이 되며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